이 귀한 위임식을, 이임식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우리 하나님 앞에 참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. 우리 하나님 아버지여, 우리 수원신학원을 오늘까지도 지켜주시고 장중에 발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평안케 해주심을 생각할 때 참으로 또 감사드립니다. 또한 우리 주님께 이 땅에 오실 때까지 주의 종들을 배출하는 것과 또한 아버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 쓰임받을 것을 생각하니 또 감사함을 또 드리옵니다. 주님이여, 이와 같은 일에 우리 아버지 새로운 제 학장님 모시고 또한 더 깊이 뛰고 날고자 하온즉 우리 하나님께서 이 귀한 예배를 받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되 이 시간 머리 위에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안수하시면서 복을 나려 주여 주셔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여, 이 예배가 기쁘게 받침받는 교회 꼭 되게끔 도와 주시옵소서. 나아가서 원하온 날이 우리 귀한 제 신학장님에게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지혜로운 마음을 주여 주셔서 신학교를 운영할 때나 교회를 운영할 때나 가정에서 살아갈 때 조금 더 부족함이 없도록 아버지 하나님의 다니엘에게 주셨던 그 성결함과 그 아버지 하나님의 약보를 내다볼 수 있는 것과 지혜로운 마음을 십 배나 더하는 그런 놀라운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. 또한 저가 마음껏 아버지 하나님의 학교를 섬기고 교회를 섬길 수 있도록 건강도 허락해 주시옵소서. 아버지 아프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시고 각 교회의 일을 하는데